가성비 끝판왕 라이젠 5600. 직접 게임 성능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AMD 라이젠 7 9700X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6세대 그래니트 릿지. 57% 할인 혜택으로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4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 AMD 라이젠 5 5500GT로 더욱 강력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AMD 라이젠 5 8500G 놀라운 57% 할인. 합리적인 가격으로 강력한 성능을 경험하세요. 지금이 바로 업그레이드할 기회입니다. 2위입니다. 최신 라이젠 R5 9600X로 강력한 성능을 경험하세요. 멀티팩 구성으로 쿨러까지 한 번에 지금 31만 8천원의 놀라운 가치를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AMD 라이젠 5600 6코어 12스레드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멀티팩으로 쿨러까지 포함되어 편리하며 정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